가다 잡혀.
뭐야? 어머, 코트가 있어, 여기?
아, 뭐야? 지옥훈련?
자, 오 초 안에 뛰어옵니다. 오 초 안에 뛰어옵니다. 실시. 오. 자, 오 초 안에 뛰어옵니다. 오 초 안에 뛰어옵니다. 실시. 오, 오, 사,
아, 뭐야, 해병대야, 뭐야.
삼, 이, 일.
장난 아니야! 너무 무서워!
아, 느낌 세! 느낌 이상해.
웃음이 나올 때 많이 웃어둬요. 어, 이빨이 보여요, 이빨이. 음, 이빨 많이 보이세요.
무섭게 왜 그러세요?
아, 그러니까 너무 겁을 주시니까 지금 다들 긴장하고 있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요. 예. 자, 정말 오늘 어, 훈련인 날인데 하늘 보십시오. 미세먼지가 없습니다.
아, 훈련 받기 좋은 날씨구만.
자, 우리가 이제 그 대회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갑자기 떨린다.
아, 긴장돼.
근데 이제 저희가 체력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체력들이 안 됩니다. 그리고 테니스는 다리로 하는 스포츠입니다.
맞아.
일단은 잘 뛰어서 쫓아가야 공을 칠 수, 좋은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체력 훈련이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코트 러닝을 할 겁니다.
네.
코트 러닝. 예, 체력 훈련으로 코트 러닝이라는 걸 할 겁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테니스 선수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라인 찍기. 라인을 하나하나씩 찍어서 와요. 그래서 우리가 뛰어가다가도 갑자기 딱 턴을 해서 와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민첩성 훈련도 필요하고 오랫동안 해야 되다 보니까 지구력도 필요해요. 순발력, 지구력. 그리고 항상 이걸 뛸 때 코트에 상대방이 저쪽에 있다 생각해서 항상 가서 앞을 보고 돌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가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네트를 중심으로.
그렇게 돌지 말고 네트를 중심으로. 예. 자, 여기서 선착순 한 명입니다.
어.
네?
선착순 한 명입니다.
네?
선착순 한 명씩
열애.
열할 겁니다. 예.
진짜요?
네.
어, 나 진짜 달리기 진짜 못한단 말이야.
못하는 사람은 계속 뛰면 됩니다.
자, 이제는 정렬해 주시죠.
자, 준비. 준비.
이게 몇 명이 남을 때까지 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열심히 달려주시면 됩니다.
아, 내 목표는 최대한, 최대한 빨리 통과되는 거야. 조금이라도 덜 뛰고 싶어.
집중해서 해봐, 할 수 있어.
첫 번째 지옥훈련, 코트 왕복 달리기.
자, 준비.
우와, 왜 이렇게 빨라 다?
끝에, 끝에! 끝에, 끝에!
와, 진짜 빨라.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안 돼, 안 돼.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안 돼, 안 돼. 어.
혜리야, 무리하지 마.
아이씨.
안짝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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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짝에서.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흔들렸어.
어, 흔들렸어, 흔들렸어.
성공이야, 수원이야.
저는 무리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했지만 황보 언니가 스퍼트가 너무 빠르니까 어, 이 사람 예사롭지 않다. 감당하면 지겠는데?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욕심이 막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스피드 탁 올리자마자 딱 오른쪽 딛고 바로 꺾인 거죠.
자, 준비.
으아! 힘들다.
홍수아, 신봉선, 황보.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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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힘들어.
자, 일단은 일 등은 나왔습니다. 일 등은. 자, 홍수아. 일 등 홍수아.
홍수아 씨 열애입니다.
와, 근데 이거 너무 힘들다, <laughs> 진짜.
얼굴이 하얘졌어.
빠른지 몰랐어.
얼굴이 하얘졌어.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게 원래 목에서 쇠만 나고 피만 나고 이러는 거예요, 원래.
본인이 좀 더 휴식 갖고 싶으면 빨리 어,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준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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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빨라졌다. 보름 누나 엄청 빠르네. 누나 엄청 빠르네.
야, 끝까지 해. 포기하지 말고.
오, 보름이도 의외로 빨라.
보름 누나 안 뛴 거였어.
오, 빨, 빨라, 빨라.
보름이 의외로
보름 누나 뭐야? 보름 누나 뭐야?
신봉선 황보 어떻게?
여기서부터 체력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체력에, 여기서부터.
끌어올려, 끌어올려, 끌어올려.
마지막!
아.
황보가 좀 빨랐어.
아, 봉선이 한 발짝 느렸다.
한보름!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니, 뛸 줄 아는 사람이었네.
와, 보름아. 보름이 의외로 빠르다.
어, 깜짝 놀랐어. 안 뛴 거였어, 지금까지.
<laughs> 보름이 깜짝 놀랐어.
새로운 발견이다.
아, 그러니까 잘은 뛰었어요. 너무 좋았어.
저 감독님, 황보 언니 욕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이제 어차피 소리는 안 나가고 입 모양으로만.
나 모자이크 좀 해주면 안 돼.
자, 누나 가려줄게, 해.
힘들어, 진짜 죽을 것 같아. 더 힘들어, 진짜. 대박이야.
빨리!
아, 나 지금 못 뛰겠다.
사실 내가 초도 재고 싶은데 초까지는 안 재고 있는 거예요. 초 재면 사람이 더 미치거든.
네.
초 재주세요.
예?
미쳐서 뛰고 싶어요. <laughs> 맨정신으로 뛸 수가 없어.
야, 그러면 개면만이 프로까지 해.
예! 뒤에 빚쟁이 한 다섯 명 풀고.
빚쟁이들.
자, 그러면 세 번째 열애자분께서 준비하시고.
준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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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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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봉철 언니.
오.
어, 진짜 빨라.
봉선. <laughs>
자, 라인은 닿아야 돼요. 라인은.
보름 누나 좀만 더!
라인은 맞추세요.
오, 손성윤 빨라, 손성윤 빨라.
아, 다 뛸 줄 아는 사람들이었네.
빨라, 빨라. 어, 자, 사삼이일이에요. 이제부터 사삼이일.
아, 확실히 체력이 보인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해야 돼.
포기하지 말고 보름아 끝까지 뛰어! 뛰어, 뛰어!
아.
아.
와, 한 바퀴나 빨리 왔어.
끝까지 해야죠.
자, 걷지 말고, 걷지 말고, 포기는 아니에요. 포기는 하면 안 돼.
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포기는 하면 안 돼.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신봉선 열애!
노래!
할 수 있어.
제가 요거 하면서도, 제가 요거 하면서도 약간 그 팁을 좀 드리면, 갔다가 턴을 할 때 이게 테니스랑도 똑같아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심호흡 크게 해. 심호흡 크게. 응.
아무, 아무도 아무도 안 보고 힘들어서 못 보고 있어요.
예. 아, 나도 내가 힘들 때 안 들었던 것 같아. 예, 안 들었던 것 같아. 감독님 얘기 안 들었던 것 같아.
심호흡하고. 좋아질 거야. 무조건 체력 좋아질 거야, 이제.
이번에는 이번 라운드 꼴찌는 그분 혼자 한 번 더, 더 한답니다.
아, 자, 꼴찌만 아니면 돼, 얘들아.
꼴, 꼴찌만 아니면 됩니다.
자, 이번에 꼴찌만 아니면 돼.
지금 짜증나죠? 근데 이게 지금 발이 왜 중요하냐면 못 쫓아가는 공이 없는데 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내가 보니까 발이 빠르지 않으면 그냥 꽝이야. 아무리 우리가 테크닉이 뛰어나도. 자, 화이팅! 서봐.
자, 준비.
사이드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찍을 때 사이드로. 오, 보름이, 보름이 일 등!
뭐야? 보름이 뭐야? <laughs>
오! 보름, 보름 일 등이야.
얘 모자 눌러 쓰고 막 방송 포기했어, 쟤!
자, 꼴찌면 안 돼요, 우리 씨. 좀만 더.
자, 보름이 마지막, 마지막!
보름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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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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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끝까지요.
마지막! 보름이 일 등! 보름이 일 등! 아, 고우리! 야, 뜻밖의 고우리!
이게 무슨 그림이야? 이게 무슨.
자, 좀 걸어요, 걸어.
걸어요, 걸어요.
걸어야 돼.
걸어야 돼, 우리야, 걸어야 돼, 진짜!
야, 너 이렇게 느린데 안무를 어떻게 했어?
거짓말 아니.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걸어야 돼, 걸어야 돼.
더 힘들어. 아, 바로 누우면 더 아파.
하나, 둘, 셋.
네, 성은아, 얼굴은 네가 방송으로 봐.
어, 천, 천천히 걸어요, 천천히 걸어요.
아, 아.
아, 이것도 이제 시작도 안 했어. 아니, 시작도 안 했어. 뭘.